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예, 오늘 시황분석 한번 해드릴게요. 좀 늦었습니다. 제가 좀 게을러서 좀 늦었고요. 예, 시황분석 해드리면 이제 나스닥은 계속 지금 일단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요 추세선을 일단 벗겼어요. 요, 요 추세선을 야간 선물에서 주간 선물에서 벗기고 이제 횡보하는 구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장은 횡보하는 구간 보이고 나스닥 신고가 가고 있고, 고가로 계속 위로 이제 올라가니까요. 신고가는 아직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야간장에서 조금 이렇게 상승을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상승을 해주면 좋았을 텐데, 상승을 하지 않고 그 대신 이제 눌리지 않았다는 거, 눌리, 이 추세선을 돌파하고 눌리지 않았다는 거, 이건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겠죠. 요까지는 눌릴 수 있다. 눌릴 수 있다. 오늘장에서 눌리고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 그러면 이런 N자형 목표치를 주겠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이탈을 만약에 한다면 이런 추세대가 각도가 나오겠죠. 이런 추세대 각도가. 그래서 움직일 것 같고요. 그 우리나라 장으로 들어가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장을 보시게 되면 지금 코스피 지수는 이 추세선을 벗기질 못했어요. 벗기질 못했는데 이게 만약에 간다라고 한다면, 아침에 바로 간다라고 한다면 이 선이거든요. 이 선, 이 선, 이 선. 여기 여기 중간에 맞닿은 선 있잖아요. 여기까지는 가더라도 여기서 밀려야 된다. 밀려야 된다. 그러면 여기를 이제 지수를 만약에 긋게 되면 이천백십칠 정도 되네요. 이천백십칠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만 밀려야 된다. 그리고 하락 밴드는 여기까지 나오겠죠. 여기, 여기 이천백이. 근데 이천백오를 이탈 안 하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제가 본 가격보다 위아래로 조금씩 이제 슈팅이 나오는 상태인데요. 밴드 구간보다 조금 슈팅이 나온 상태인데, 만약에 아침에 갭을 떠서 출발을 한다면 밀릴 거고요. 그렇지 않고 쭉 올라간다면 이천백십칠에서는 한 번쯤 눌려줬다 가야 된다. 한 번쯤 눌려줬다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밴드는 이천백십칠에서 이천백이, 백인가요? 여기가? 이천백이 정도, 이천백이 정도 보겠습니다. 오늘의 밴드입니다. 예, 요까지만 읽어드리면 대충 알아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